복자, 복자는 아일랜드에서 뭐 하면서 살고 싶어?
내 나이 칠십팔 세.
정복자 선생님은 선배님은 꿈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내 나이 칠십팔 세 마지막 꿈 갱스터를 이루려고 돈을 벌고 있지 지금.
저희랑 큰일 하시죠?
이쪽은 뭐 지금 준비가 얼마나 된겨? 돈이 많은겨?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처음 뵙겠어요.
처음은 아니지만 처음 아니지만 반갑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저, 저 스물여덟 살 김승윤입니다. 김승윤.
아, 알았다. 아, 아, 태호야 찍어준 거 올려야지.
좋다 날씨.
네, 날씨 좋아요.
안녕하세요.
빡대가리세요?
네? 저 그러면 나 바로 들어놓을게요. 그럼 기사 양반이 바로 나 책임져야 돼.
예? 아, 그거.
아, 그랬나?
예, 박서준 닮았다고 하던데.
아, 누가?
어, 누구야? 어?
안녕하세요.
가세요, 가세요. 성공하셨네.
야, 멋있다. 야, 아무튼 그 앞으로 앞으로 잘 부탁한다. 악수 한번 하자.
아, 예, 형님.
순애 씨도 약간 좀 그런 쪽이야?
아, 복자 씨도 갱단.
<laughs> 이나 갱스터 들어올까?
가자 가자.
보스, 잠깐 그거 정해야 돼. 보스 누가 할 거야? 갱단 이름 청룡그룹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룡그룹.
이 리더는 여기 복자 누님입니다. 복자 누님.
복자 정복자.
나중에 여기 뒷배경으로 해가지고 우리 청룡그룹 저거 사진 한번 찍어야지.
아, 예쁘네 예쁘네. 아, 여기 예쁘네. 어, 좋은데?
야, 누님이 저거 뭐야? 오토바이 잃어버렸다.
아, 나 택시 탔는데 이게 경찰차였다 이게. 늙어서 그래, 늙어서.
괜찮아.
음, 누구요 이거? 아, 이 봐, 기억이 안 난다네. 살짝씩 이제 치매가 와요.
병원 한번 알아볼까요?
<laughs> 그 병원 한번 나중에 알아봐라 이거. 그 바풀이 말이 맞다 이거. 내가 죽으면은 내 죽으면은 이거 누가 이거 어떻게 할란가. 이 다들 이 할머니 이러면서 지금 할머니 언니 누님 이러면서 막 이렇게 봐주고 있는데 내 죽으면은 얘네 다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제 지금 이게 내 인생인데.
잠깐만. 채워볼게요 이제.
지금 내가 제정신일 때 그 얘기할 게 있어요. 이나야, 이나야, 이나야.
어? 복자씨, 복자씨.
이나야 뭐여? 응, 밝네, 해맑네.
이, 이 가시나가 미친 게 저거.
태모야, 우리 근처에 기다리고
준혜야.
아, 나 야차를 개마렵네.
<laughs> 뭐요? 아, <laughs> 절봉아.
다 뽑았어.
복자 누님이 우릴 배신했다.
<laughs> 근데 나 물에 떠내려가고 있는데 이거 가이드 불러야 되냐?
아, 저기 뜨, 저, 아, 저 떠내려가는 쓰레기가 누님이에요?
이, 나, 나 좀 건져줘라. 에이, 문타가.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 모여라 봉두도 뽀로로.
네.
꼴찌. 고문탁. 보드마. 아이씨, 차 잘못 뽑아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너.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러노?
이,
저 동물 새끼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아이고, 저거는 내가 관리를 못할 것 같은데.
네 남편 관리 잘해라잉.
이게 남편?
회부야. 쟤 뭐, 쟤 뭐, 나중에 몸통도 닭되는 거 아니지?
얼굴도 닭이 됐다, 쟤는.
너, 너 괜찮은 거지? 야, 이 닭대가리야. <laughs> 야!
아, 회부야, 너는 씨발 닭이 어떻게 난다는 거야?
닭은 못 난다니까, 회부야.
아, 회부야.
<laughs> 동균아! 에이, 그래요, 그래요. 보기 좋네, 보기 좋네. 동균은 기타 잘 치게 생겼네. 마이, 마이콜이요? 뭐하고 왔어요, 동균아?
자, 우리 선생님 좀.
승윤아.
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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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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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이 새끼야?
혹시 그 발 사이즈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기억하게요.
네가 알아서 뭐하게, 씨.
아이, 선물 들으라고 그러지.
대모야. 빨리 내려가 봐봐.
어, 떴다 이거. 그러면 이거 멈춰야 돼?
어, 어, 뭐야, 갑자기 신분증을 보여줘. <laughs>
어어어.
아이고, 또 빠졌네, 저기.
다들 챙겨줘서 고맙고, 잘 따라줘서 고맙고, 모여줘서 고맙고, 재밌었습니다요.
복자, 복자는 아일랜드에서 뭐 하면서 살고 싶어?
총 쏘고 다니고 싶다. 가족들이랑도 재밌게 놀았고, 복자를 기억하고 연락해주는 다른 친구들도 너무 고마웠어.
아, 언니야! 언니야, 언니가 돈 많이 벌어서 나중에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철봉이!
보자.
철봉이 괜찮나?
보자.
이 돈 떼먹은 조선족 어디 갔냐?
<laughs> 야, 너 돈 때.
바로 하나.
하나, 둘, 둘, 셋.
둘.
아이, 네가 둘하면 어떡해. 눈치 게임이 아니잖아 이거. 자,
야! 야, 내 차 터진다! 내 문을, 와, 내가 열어드릴게. 나와요, 나와요. 야, 이 진짜. 야, 나 좋다.
네, 어디 갈까요? 어디다 보여줄까요? 저희의 위험을.
야, 한 바퀴, 근데 우리 어디 가든 아무도 관심 없는 거 아니지?
반장님.
안녕.
안녕, 안녕.
행복했어요.
즐거웠어요.
바이바이.
안녕.
정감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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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많이 예뻐졌.
할머니.
어, 네.
<laughs> 얘들아. 어, 뭐야, 성공했어요?
예, 예.
아, 그럼요.
아이고, 잘했네. 잘했어.
아유, 아닙니다.
잘했네. 이제 잘하네. 알아서 척척 잘하네.
저희 또
예, 자, 하나, 둘. 네. 내가 기억 못해도 다들 날 기억할 거야. 이 정도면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잘 살았어요. 가족들도 잘 만나고. 완성됐네. 정복자의 삶.